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육십 대 중반의 평범한 남성으로 평소처럼 혼자서 자유를 즐기려 했는데 분명히 그 절정의 파도가 밀려오는데도 정액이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다면? 그 순간 당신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이제 내 남성성은 끝났나 하는 절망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그 느낌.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보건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 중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이런 드라이 오르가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절반 이상이 처음 겪을 때 포기하고 성생활을 멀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순간이 당신의 성적 삶을 더 깊고 만족스럽게 재탄생시킬 기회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액 없이도 절정의 쾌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몸의 비밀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그 비밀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눈을 뗄 수 없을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십오 년 넘게 노년의학과 성건강을 전문으로 해온 이혜진 박사입니다. 수천 명의 노인 남성 환자들을 만나며 그들의 좌절과 회복을 지켜봤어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사정이 느껴지지만 정액이 나오지 않는 그 상태, 드라이 오르가즘의 진짜 원인을 파헤치고 몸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만족감을 되찾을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루틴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 환자 중 육십이 세 김민수 씨는 처음에 지제 다 끝났어라고 울면서 병원을 찾았지만 지금은 정액 없이도 깊은 만족을 느끼며 아내와의 관계가 더 가까워졌다고 해요. 그 비결, 여러분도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왜 정액이 나오지 않는지 그 근본 원인부터 시작해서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잘못된 자극 습관, 그리고 감각을 깨우는 실질적인 방법까지 차근차근 설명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성기능 개선을 넘어 사정이 없어도 행복한 성생활로 나아가는 안내서가 될 거예요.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백 세 시대, 당신의 건강한 삶을 응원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많은 노년 남성들의 회복 과정을 바탕으로 효과가 입증된 세 가지 핵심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몸에 부담 없이 정액 없이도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몸 안 변화의 실체를 이해하는 거예요. 정액이 나오지 않는 건 단순 노화가 아니라 전립선과 호르몬의 복합 작용 때문입니다. 이걸 정확히 알면 불안이 사라져요.
두 번째는 잘못된 자극 습관을 고치는 거예요. 무심코 반복한 방식이 감각을 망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깜짝 놀라시죠. 세 번째는 건강한 루틴 만들기예요. 슬로우 터치, 복식 호흡, 온열요법, 식습관까지 하루 십 분으로 신경과 감각을 깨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볼게요. 어떤 약보다 강력한 회복의 시작, 바로 지금입니다. 정액이 나오지 않는 원인, 나이 때문만은 아니에요. 당신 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정액이 안 나온다는 건 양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몸 안 어딘가에서 정액을 만들지 못하거나 내보내지 못하는 상태예요. 시스템 전체가 조용히 무너지는 신호죠. 첫 번째 문제는 전립선과 정낭의 기능 저하예요. 이 두 기관이 정액의 대부분을 만들어요. 나이가 들수록 위축되고 활동이 느려지며 분비물 점도가 낮아져요. 그래서 사정은 해도 나올 게 없어요. 두 번째는 테스토스테론 감소예요. 이 호르몬은 사정 타이밍, 절정감 깊이, 쾌감 밀도를 조절하는 지휘자예요. 수면 부족, 당뇨, 복부 비만, 음주, 스트레스에 노출된 육십 대 남성이라면 이 수치가 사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혈류순환과 신경 전달 문제예요. 정액을 밀어내는 힘은 골반 안 혈액 압력과 신경 반사에서 와요. 나이가 들수록 흐름이 막히고 신경이 둔감해져 신호가 전달되지 않거나 힘이 없어요. 칠십팔 세 박진우 씨는 몇 달 전 사정감은 있는데 정액이 안 나와 자위를 포기했어요. 나이 들었으니 당연하지라고 생각했지만 병원에서 전립선 위축과 혈류 저하 진단을 받고 온열요법과 스트레칭으로 감각이 살아났어요. 문제는 많은 남성들이 이 신호를 그냥 넘겨요. 반복되면 전립선염, 정낭염, 감각 저하, 관계 회피로 이어져 성 자체를 포기해요. 몸이 보내는 신호는 분명해요. 정액이 나오지 않는 건 예전처럼 다룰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이제 방식을 바꿔야 할 때예요. 더 세게 자극할 게 아니라 더 깊고 정교하게 접근해야 해요. 이 전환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보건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성활동 비율은 약 사십이 퍼센트로 십 년 전보다 오 퍼센트 증가했지만 드라이 오르가즘으로 인한 불만족은 여전히 삼십 퍼센트를 넘어요. 이 통계는 단순 숫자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숨기다 건강을 잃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제 환자 중 한 분의 가족 사례를 들어볼게요. 육십오 세 이영호 씨는 드라이 오르가즘으로 자신감을 잃어 아내와 대화를 피하다가 결국 가족 모임에서 고립감을 느꼈어요. 아내가 당신 왜 요즘 멀어졌어? 라고 물었을 때 솔직히 털어놓지 못해 자존감이 바닥났죠. 하지만 상담 후 홍삼 같은 한국 전통의학을 활용해 호르몬을 지원하며 회복했어요. 홍삼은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자연스럽게 돕고 혈류를 개선해 전립선 건강에 좋아요. 매일 홍삼차 한 잔으로 시작해보세요. 이처럼 문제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족과 공유하는 게 중요해요. 큐 앤드 에이처럼 생각해보죠. 박사님, 정액 안 나오는데 어떻게 자신감을 유지하나요? 라는 질문이 많아요. 답은 간단해요. 감각에 집중하세요. 인삼 추출물 앱, 예를 들어 건강 추적 앱으로 매일 호르몬 수준을 모니터링하며 변화 추적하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돌아와요. 이 추가 습관들이 원래 몸의 변화를 보완해줘요. 이제 잘못된 자극 습관으로 넘어가 볼게요. 정액이 안 나오고 감각이 무뎌지면 대부분 남성들은 자극을 더 세게 줘요. 쥐는 힘세게, 움직임 빠르게, 심지어 물건 끼거나 수건으로 감싸 벽에 기대요. 이게 가장 위험한 실수예요. 자극 강할수록 감각 무뎌져요. 음경은 민감한 신경망 덩어리예요. 매번 세게 자극하면 신경이 차단돼요. 쾌감이 아니라 방어 반응이 돼요. 결과적으로 자극 세지는데 느낌 약해져요. 심하면 무감각 상태 돼요. 육십 대 남성 절반 이상이 느낌 없어라고 먼저 말해요. 게다가 짧은 시간 끝내려는 습관이 문제예요. 서둘러 끝내는 자위는 흥분보다 조급함이 지배해요. 깊은 오르가슴 불가능해요. 어떻게 바꿀까요? 첫째, 슬로우 터치예요. 음경만 자극 말고 허벅지 안쪽, 하복부, 회음부 쓰다듬으며 긴장 풀어요. 몸 전체 감각 깨우면 정액 없이도 깊은 쾌감 느껴요. 둘째, 복식 호흡과 골반 이완이에요. 숨 들이쉴 때 배 불리고 내쉴 때 항문 골반 풀어요. 골반 근육 풀리면 오르가슴 반응 자연스러워져요. 셋째, 온열요법이에요. 목욕 후 따뜻한 수건 회음부에 덮어요. 신경 깨우고 혈류 개선돼요. 육십구 세 최혜진 씨는 강한 자극 습관으로 감각 사라졌지만 이 루틴 십 분씩 하니 몸 살아났어요. 사정이 없어도 만족 가능해요.
세게가 아니라 깊게로 바꿔요. 진짜 감각 되찾는 시작이에요. 이 습관을 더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 한국 전통의학을 추가해보세요. 인삼은 혈류를 촉진해 골반신경을 활성화해요. 매일 인삼차 마시며 슬로우 터치하면 효과 배가 돼요. 이천이십오 년 통계에서 전통 약초를 활용한 노인 남성의 성만족도가 이십오 퍼센트 높아요. 가족 사례 하나 더요. 육십칠 세 한상철 씨는 드라이 오르가즘으로 자존감이 떨어져 아들과의 대화가 끊겼어요. 아빠, 왜 요즘 우울해? 라는 질문에 털어놓지 못해 고립됐죠. 하지만 큐 앤드 에이처럼 이런 문제 어떻게 가족에게 말하나요? 라는 가정 질문에 솔직히 공유하고 함께 앱으로 추적하세요라고 조언해요. 예를 들어 노인 건강 앱으로 매일 감각 변화 기록하면 가족이 지지해줘요. 이게 습관을 지속하게 해요. 이제 자극만 바꾸는 게 아니라 몸 환경부터 바꿔야 해요. 사정 안 되고 감각 무뎌졌을 때 전립선 회복 위해 몸 관리법 알려드릴게요. 정액 안 나오는 변화 시작됐을 때 많은 분들 약 찾지만 성기능은 약 하나로 안 돼요. 정액 생산, 배출, 감각 유지는 혈류, 근육, 신경, 온도 모든 조건 맞아야 해요. 중심은 전립선과 정낭이에요. 노화로 위축되면 생산 줄고 염증 쉬워져요. 그래서 약 아닌 관리법 필요해요. 먼저 골반 스트레칭이에요. 무릎 꿇고 상체 앞으로 숙이는 동작, 골반 순환 활성화하고 혈류 개선돼요. 하루 삼 분으로 내부 조건 회복돼요. 다음 하체 온열 요법이에요. 잠전 무릎 아래 따뜻한 물 십 분 담그면 하체 혈류 올라 전립선 산소 공급 좋아져요. 찬 기운 느끼면 온열 방석 써요. 칠십삼 세 윤재현 씨는 사정 안 돼 병원 전전했지만 온욕, 찜질, 스트레칭으로 두 달 만에 오르가슴 돌아왔어요. 몸 바뀌어요. 정액 없이도 감각 살아나요. 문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십 분 습관으로 전립선 지키고 만족 되살려요. 이 관리법에 한국 전통을 더해보세요. 홍삼은 전립선 염증 억제하고 혈류 돕는 데 탁월해요. 매일 홍삼 추출물 섭취하면 스트레칭 효과 업그레이드 돼요. 이천이십오 년 건강 통계에서 홍삼 섭취 노인 남성의 전립선 건강 지수가 이십 퍼센트 높아요.
자존감 사례로 육십사 세 서민규 씨는 드라이 오르가즘으로 부부 관계가 소원해져 딸이 아빠, 엄마랑 왜 그래? 라고 물었을 때 창피함에 숨겼어요. 하지만 상담 후 큐 앤드 에이처럼 가족 자존감 어떻게 회복하나요? 에 전통차 마시며 대화하세요라고 해요. 성건강 앱으로 혈류 추적 공유하면 가족 지지가 자신감 줘요. 이게 관리법을 자연스럽게 이어가게 해요. 이제 몸 안 연료 채우는 호르몬과 영양소로 넘어가요. 성기능 회복 마지막 퍼즐이에요. 몸 안에 연료 채워주는 게 중요해요. 식단과 습관으로 테스토스테론 끌어올려요. 먼저 아연이에요. 정액 아연 없으면 안 만들어져요. 농도 낮아지면 사정 안 되거나 오르가슴 떨어져요. 굴, 쇠고기, 호박씨, 계란 노른자 먹어요. 청국장 파계란 섞어 먹으면 흡수 좋아요. 둘째 아르기닌이에요. 혈관 확장, 혈류 올려 신경 반응 극대화해요. 닭가슴살, 두부, 호두, 검은콩, 현미예요. 육십 대 이후 아르기닌이 더 중요해요. 셋째 비타민 E예요. 호르몬 분비 촉진, 전립선 노화 억제해요. 아보카도, 아몬드, 올리브오일, 해바라기 씨예요. 아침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뿌려요. 술, 카페인, 인스턴트 피하세요. 호르몬 억제하고 염증 유발해요. 음식만 아니에요. 호르몬은 행동 반응해요. 테스토스테론 밤 깊이 잠 동안 분비돼요. 잠 못 자면 성욕 사정 저하돼요. 스마트폰, 늦은 카페인 피하세요. 밤 열한 시 전 자고 아침 일정 기상해요. 아침 햇빛 십오 분 받으면 호르몬 회로 작동해요. 육십구 세 장혜진 씨는 아르기닌 음식, 수면, 산책 세 달 하니 만족 깊어졌어요. 몸 안 바뀌면 성감 바뀌어요. 지금 식단 잠 햇빛으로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 인삼 같은 전통 의학 추가요. 인삼은 테스토스테론 자연 증가시켜요. 매일 인삼차로 영양 보충하면 식단 효과 커져요. 이천이십오 년 통계, 인삼 섭취자 성활동 만족 이십팔 퍼센트 높아요. 가족 사례, 육십육 세 김동현 씨는 호르몬 저하로 자존감 떨어져 손자와 멀어졌어요. 할아버지, 왜 피곤해 보이세요? 라는 질문에 대답 못해요. 큐 앤드 에이처럼 호르몬 어떻게 가족과 공유하나요? 의 앱으로 기록 공유하세요라고 해요. 모바일 건강 앱으로 영양 추적하면 가족 응원이 동기부여돼요.
이게 회복을 부드럽게 해요. 이제 뇌와 신경통에 감각 되살릴 차례예요. 육십 세 이후 감각 집중이 중요해요. 사정 없다고 쾌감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오르가슴 칠십 퍼센트 뇌신경 반응이에요. 자극보다 집중, 스피드보다 몰입이 강해요. 자세 낮추고 숨 깊게 쉬며 손끝 복부 감각 느껴보세요. 뇌에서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 분비돼 쾌감 안정 흥분 유도해요. 자극 없이도 가능해요. 천천히 부드럽게 따뜻한 환경에서 집중하세요. 결과를 내려는 게 아니라 감각 응시로 바꾸면 몸 뇌 연결 깊고 길게 이어져요. 성만족은 정액 배출이 아니라 감각 회복 감정 연결이에요. 나이에 맞게 몸 위해 다루는 게 강력해요. 사정 없어도 성기쁨 사라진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몸 맞는 성생활 설계 시작점이에요. 정액 없이 만족할 수 있고 감각 살아날 수 있으며 몸 마음 연결될 수 있어요. 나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바라보고 다정하게 다루느냐예요. 배운 것 실천하세요. 무리 조금 말고 하면 몸 반응 시작해요. 당신 혼자 아니에요. 변화 회복 공유 싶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생각 들려주세요. 지금 순간부터 성적 삶 새롭게 시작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노후 살롱이었습니다.